비판하기 위해서는 제정신이어야 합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선지자 이사야는 에브라임 곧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책망을 말합니다. 이 기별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점령되기 전에 주어졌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주정꾼들의 나라로 몇 차례 술 취함을 인하여 책망을 받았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의 술 취함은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인도할 수 없었습니다. 술 취한 사람의 가장 혐오스러운 모습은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백성들은 실제적으로나 영적으로 더러웠습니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그들 스스로가 그릇된 길을 가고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을 가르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술 취함, 곧 몽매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배울 자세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제거하고 새로운 지도자들, 곧 온유하고 자원하며 기민하고 영적인 마음을 가진 지도자들이 필요했습니다. 영적으로 몽매한 마음을 가진 옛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새로운 지도자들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나름 자신들이 박식하다고 생각하는 옛 지도자들은 새로운 지도자들을 아이들처럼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겸손했고 하나님의 도를 배우고자 하며 또 배울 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비판하고 비꼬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부터 제정신이어야 합니다. 술에 취하여 겸손함을 잃어버리고 교만한 마음만 가득한 옛 지도자들은 먼저 제정신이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술에 취한 것처럼 누군가를 심지어 하나님을 비판하고 있나요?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우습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교만함과 거만함이 아니라 겸손함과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제정신인지 아닌지 알려주옵소서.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에 취해 있지는 않는지 알려주옵소서. 깨워주시고 온전한 지도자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겸손하고 배우는 그리고 성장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